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fifine AM8 마이크의 스펙과 unboxing을 진행해 봤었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fifine AM8의 외관, 그리고 성능 테스트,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장단점까지 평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fifine AM8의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거 뭐냐? 어, 밑에서 불이 나온다?
네, 불이 나와요. <laughs> 여기 밑에 엘이디 조명이 있어가지고요. 아름다운 알지비 조명이 나옵니다. 요것은 이렇게 색깔이 계속 변하게 만들 수도 있고 또 단일 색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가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생겼어요. 이 정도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아주 만족을 합니다. 그럼 이제 부분별로 세부적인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요것은 전면인데요. 요 맨 위에 보이는 요 버튼은 알지비 버튼이에요. 예, 알지비 조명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것을 눌러줄 때마다 조명의 패턴이 변합니다. 그 밑에는 마이크 gain을 조정할 수 있는 knob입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마이크 gain 감도가 낮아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마이크 gain의 감도가 높아집니다. 밑에는 모니터 볼륨인데요.
모니터 볼륨은 뭐야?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이 마이크 밑에 헤드폰을 연결할 수 있는 삼 점 오 파이 잭이 있거든요. 거기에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연결을 하고 나서 마이크로 들어오는 소리를 모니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때 연결된 헤드폰이나 이어폰의 볼륨을 조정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요 모니터 볼륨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오른쪽 사이드인데요. 여기에는 힌지 부분, 요거 나사로 돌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은 뒤편이고요. 여기 버튼이 하나가 있는데 요것은 mute 버튼입니다. 즉 한참 얘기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마이크를 좀 껐으면 좋겠다 할 적에 요 버튼을 톡 하고 건드리기만 하면 마이크가 mute가 됩니다. 그리고 왼쪽 사이드도 여기 예, 힌지가 보이고요. 윗면은 windscreen, 예, 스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요것을 싹 벗겨내 보면은 이 안에 마이크의 캡슐이 있게 됩니다. 바닥을 좀 보죠. 가장 커다랗게 보이는 바로 요것, 요것이 바로 XLR 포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굵직한 XLR 케이블을 여기에 연결을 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각종 음향기기에 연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왼쪽 아래에는 모니터 포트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꽂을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는 파워 포트가 있는데 여기에선 데이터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기에 USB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피씨와 연결을 하게 되면 직접 이 마이크에서 픽업이 된 전기 신호를 컴퓨터에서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이크의 밑둥을 쭉 둘러 가지고 엘이디 라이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게 외관의 다입니다. 아주 디자인이 깔끔하고 심플해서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렇게 디자인이 예쁘다고 해가지고 마이크의 성능도 좋으리란 법은 없죠. 한번 성능을 테스트해 보도록 합시다. 성능을 테스트해 보기에 앞서서 먼저 한 가지 사용상의 유념하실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보통 컨덴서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이크를 세워두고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마이크 캡슐이 이 안쪽에 배치가 돼 있기를 이 앞쪽에서 오는 음을 받아들이도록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 AM8 같은 경우에 마이크 캡슐은 이렇게 전면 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윗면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수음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세워두고 말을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마이크를 기울여서 마이크의 top 부분을 입 쪽에다 대시고 말씀을 하셔야지 제대로 수음이 된다라는 점은 꼭 유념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죠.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마이크를 세워서 녹음을 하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분명히 다르죠? 입력이 되는 신호의 방향성이 다르기 때문에 퀄리티가 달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마이크의 뚜껑 쪽을 입에다 대시고 말씀을 하셔야지 제대로 녹음이 된다라는 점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fifine AM8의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기로 하죠. 아무래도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는 마이크 간의 비교가 필요할 건데요. 어떤 마이크를 비교해 볼 거냐? 바로 우리가 스펙 비교를 하면서 살펴봤었던 땡티엑스와 에이엠에잇과 땡캐스트 이렇게 세 가지 마이크를 한번 번갈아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테스트해 볼 것은 white noise예요. White noise가 뭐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 소리도 안 내고 가만히 있어도 뭔가 밑에 쉬 하고 이렇게 깔리는 잡음들 있잖아요. 이런 것을 white noise라고 하는데요. 각 마이크마다 어느 정도의 white noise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땡티엑스, AM8 그리고 땡캐스트 이런 순서로 한번 나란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일단 아주 작다 라는 것은 알 수 있죠. 어, 그런데 차이는 있다 라는 것도 아실 수 있겠죠. 예, 미세하지만 뭔가 들리는 것도 같습니다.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 땡티엑스는 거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AM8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들리긴 들리는 것 같은데 인 것이고, 땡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아유 요거는 좀 들리네, 아, white noise가 확실히 좀 크네 라는 느낌이 좀 드실 겁니다. 요걸 좀 더 극적으로 들려드리기 위해서 열 배를 증폭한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확실하죠. 확실히 땡티엑스는 white noise가 작고 에이엠에잇은 뭐 중간 정도, 그리고 땡캐스트가 white noise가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사람 목소리를 얼마만큼 잘 잡아내느냐, sound quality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주 가까운 곳, 마이크에서 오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마이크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티엑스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일, 이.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fifine AM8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일, 이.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캐스트 마이크 이십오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일, 이, 일, 이.
어떻습니까? 아, 오 센티미터는 너무 가까웠나요? 땡티엑스는 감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말을 하니까는 이 소리가 거의 깨지네요. 아, 땡티엑스는 좀 떨어뜨려서 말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감도가 되게 큽니다. 그리고 AM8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딱 적당하죠. 예, 소리를 잘 픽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땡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역시 감도가 좀 민감하다 보니까 소리는 깨지는데 어, 저는 여기서 좀 충격을 받았어요. 데이터가 중간에 유실이 됐죠. 어, 요게 글쎄요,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중간에 툭 하고 끊기면서 소리가 아예 입력 자체가 안 됐습니다. 아, 요거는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쪽 주파수대가 다 이렇게 깎여 있죠. 어, 그래서 요것은 좀 균형 잡힌 소리를 제대로 못 잡아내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오 센티미터 거리에서의 마이크 테스트이고요. 자, 이번엔 조금 떨어뜨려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렸을 적의 마이크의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티엑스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일, 이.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fifine AM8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일, 이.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캐스트 마이크 이십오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일, 이. 아하, 땡티엑스는 딱 적당한 거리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군요. 아주 균형 잡히고 맑은 소리를 제대로 픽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에이엠에잇은 어떻습니까? 아, 확실히 출력이 많이 줄었죠. 즉 에이엠에잇이 감도가 좀 약하다고 했죠. 그래서 실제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떨어져도 픽업을 한 목소리의 출력이 상당히 떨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군요. 그래서 요것은 인위적으로 좀 증폭을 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요런 증폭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오디오 인터페이스 같은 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땡캐스트는 어떻습니까? 아, 땡캐스트는 소리는 적당한데 아, 이번에도 목소리 데이터가 중간에 한번 유실이 되네요. 어, 요거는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성능적으로는 권하기가 어려울 정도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딴 건 몰라도 그 목소리 자체의 데이터가 유실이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크에서 일 미터 정도 좀 멀찍이 떨어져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티엑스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일, 이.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AM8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일, 이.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캐스트 마이크 이십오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일, 이, 일, 이.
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예, 땡티엑스는 일 미터가 떨어졌는데도 아주 준수한 목소리를 들려주고 있죠. 근데 마이크가 <laughs> 너무 민감해서 예, 방 안의 울림까지도 느낄 수가 있고 또 의자의 미세한 삐걱거림도 같이 픽업이 되죠. 야, 이 땡티엑스는 상당히 민감한 마이크군요. 그런 측면에서 아마 이 세 마이크 중에서는 가장 민감하면서도 또 성능도 좋은 그런 마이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AM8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예, 확실히 아까 전에 삼십 센티미터 떨어져서 녹음을 할 때보다도 더 작은 소리를 들려주고 있죠. 그래서 인위적인 증폭이 분명히 필요해 보이고요. 독립적으로 피씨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쓸 때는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이렇게 좀 가까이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 좋겠고, 그렇지 않으면 별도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연결을 해서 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땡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음성 데이터의 유실은 없었네요. 굳이 순위를 매긴다면 땡티엑스가 가장 좋은 마이크다 라는 것은 뭐 말하나 마나일 것이고요. 파인파인의 에이엠에잇이 그 다음 순위가 될 겁니다. 그리고 땡캐스트의 퀄리티가 세 마이크 중에서는 가장 좀 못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네요. 이 정도면 이제 마이크의 성능 테스트는 되겠죠. 자, 이제 fifine 에이엠에잇의 장단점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먼저 fifine 에이엠에잇의 단점 또는 아쉬운 점인데요. 첫 번째 단점으로는 아까 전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상대적으로 좀 마이크 gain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피씨에 바로 연결해서 쓰려면은 마이크에서 입을 좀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하셔야 되고요. 아닌데 나는 좀 떨어져서 자유롭게 말하고 싶은데 라시는 분들은 별도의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마이크로 gain이 되는 신호를 증폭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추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조금 아쉽 없죠. 다음에 두 번째로는 fifine 에이엠 에잇에는 소프트웨어가 없습니다. 그냥 마이크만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의 이퀄라이저라든가 아니면 음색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뭐 효과 같은 것을 넣을 수도 없고요.
뭐 꼭 있어야 돼? 이게 없으면은 마이크가 하자가 있는 거야?
아, 당연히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것을 단점까지는 아니지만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아쉬움 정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땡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G허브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마이크를 통해 들어오는 전기 신호의 효과를 추가를 할 수도 있고 또 그 음색을 약간씩 좀 변화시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반해서 fifine 에이엠 에잇은 그런 것이 없다라는 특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점으로는 상대적으로는 에이엠 에잇을 통해서 녹음된 목소리가 약간은 좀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아, 이것은 그 윈드스크린을 거쳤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에이엠 에잇의 마이크 캡슐 자체의 특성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상대적으로 목소리가 약간은 좀 둔탁한 느낌이 난다 아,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뭔가 좀 샤프한 목소리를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음, 난감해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이제 목소리가 중저음에 좀 굵은 영역대이신 분들은 오히려 이 마이크로 인해서 목소리가 더 둔탁하게 들릴 것이기 때문에 요걸 한번 고려를 좀 해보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정도가 제가 이제 생각을 한 아쉬운 점 정도가 될 거고요. 자, 그럼 장점은 뭐냐? 일단 아, connectivity, 연결성이 좋죠. 왜냐? 보통들의 마이크는 다 연결 포트가 하나뿐이거든요. 그래서 땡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오 핀으로밖에 연결할 수가 없고 또 땡캐스트 같은 경우에도 유에스비 B 타입 포트로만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AM8 같은 경우에는 XLR 포트를 통해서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와도 연결을 할 수가 있고 또 USB-C 타입 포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피씨와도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는 어, 연결성이 꽤 좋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심지어는 바로 다이렉트로 스마트폰과 연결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이거 보실래요? 자, 이렇게 마이크에 USB-C 타입 케이블을 꽂고 다른 한쪽에 스마트폰에 C 타입 케이블을 마저 꽂게 되면 이렇게 마이크에 전원이 들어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엘이디에 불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스마트폰에서 음성 녹음 앱을 켜서 녹음을 해보면 실제로 녹음이 됩니다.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관자가 AM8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관자가 AM8 마이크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다이나믹 마이크는 별도의 전원이 필요 없다고 그랬죠. 휴대폰의 전원만으로도 바로 연결을 해서 녹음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는 것이죠. 엄청난 확장성입니다. 이게 큰 강점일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warm tone 사운드인데요. 이게 아까 전에 그 아쉬운 점에서 말씀드렸던 약간 소리가 좀 둔탁하게 들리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좋은 쪽으로 보면 따뜻하고 포근하게 감싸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사운드로도 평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자신의 목소리가 아 조금 날카로운 것 같다, 좀 까랑까랑한 것 같다 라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마이크를 쓰게 되면 아 조금 포근해지고 조금은 더 톤이 내려가는 듯한 좀 안정적인 그런 사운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또 에이엠에잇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USB-C 타입 포트의 확장성이 되게 좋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일 번의 connectivity가 좋다라는 것과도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요즘은 모든 기기들이 점차 USB-C 타입으로 좀 통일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연결 포트를 USB-C로도 가능하게 한 것이 아주 신의 한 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마이크 케이블을 잃어버렸을 적에 집에 굴러다니는 USB-C 타입 케이블은 요즘 흔하잖아요. 그래서 굳이 꼭 전용 케이블 아니더라도 USB-C 타입 케이블만 있으면 언제든지 에이엠에잇을 자유롭게 연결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큰 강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 마이크 arm과의 연결도 꽤 좋습니다. 여기 스탠드에 받침대를 연결할 때 보면 그 나사를 돌려서 연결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 받침대를 빼고 이것을 마이크 arm과도 직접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탠드 안에 나사 구멍도 두 단계로 나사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규격의 마이크 arm에도 장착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측면에서 마이크 arm과의 연결성도 꽤 좋다 아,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가장 커다란 장점이라고 하겠죠. 가성비가 아주 좋은 마이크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아까 전에 테스트를 통해서 땡티엑스가 아, 꽤 품질이 좋은 마이크다라는 것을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격은 어떻습니까? 이십만 원이 넘어요. 아, 아주 비쌉니다. 비싼 만큼 비싼 값을 하는 거죠. 그런데 상대적으로 땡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품질이 좀 떨어졌잖아요. 그 마이크는 또 그 마이크대로 가격이 아주 싸지요. 즉, 싼 만큼 싼 가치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AM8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 네가 써봤어?
예, 당연히 써봤죠. 사실은 여러분들은 이 에이엠에잇의 성능을 이미 경험을 하고 계십니다.
어? 언제?
바로 지금이요. 지금 제가 이 에이엠 에잇을 가지고 녹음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지난 에피소드 백삼십칠과 백삼십팔 그리고 백삼십구 모두 이 에이엠 에잇을 가지고 녹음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때
어, 소리가 좀 이상한데? 아, 귀가 거슬리는데? 아, 이거 못 들어주겠는데?
하신 적 있으셨나요? 아니잖아요. 예, 이렇게 십만 원대 아래에서 이런 정도의 소리를 낼 수가 있는 마이크라면은 꽤 가성비가 좋은 마이크가 아닌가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fifine의 AM8 다이나믹 마이크로서 그 가격에 맞지 않게 꽤 준수한 퀄리티의 품질을 보여주고 있는 꽤 괜찮은 마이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죠. 자, 오늘도
오, 그래? 마이크 리뷰는 잡스러운 리뷰에서 처음인 것 같았는데 어, 이런저런 정보를 알려줘서 어, 꽤 재밌었어. 스펙을 볼 때는 요런 곳을 신경을 써야 되는구나. 오, AM8 같은 경우에는 요런 특성이 있구나 라는 것을 꽤 성실하게 설명을 해줬어. 좋아, 괜찮았어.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